삼백삼십육 장 찬양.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곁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사십 장 찬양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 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푸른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른 새벽 일깨워 첫 시간 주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벨의 제사를 받은 것과 같이 종들의 예배가 주 앞에 상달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한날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사를 돌보아 주시옵시고 복된 소식만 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민족이 하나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철책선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무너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또한 복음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사십사 장입니다. 일 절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아멘. 예. 우리 귀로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경청했다. 예. 우리 귀로. 그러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래서 제목에는 고라 자손, 악장 마스길, 뭐 인도자, 이 시편은 다윗이 쓴 것으로 가장 유력하며 탈굼에서도 다윗의 작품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의 마스길, 교훈적인 노래다 라고 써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누가 써줬다고요? 다윗이. 다 다윗의 관리 감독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신령한 노래를 부르게 했다는. 누가 만든 거예요? 다윗이 만든 거예요. 그런데 다윗 시대와 맞지 않는 것과 같은 분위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예언자였기 때문에 예언적 영감을 받아서 미래 시대를 예언하고 또 예, 교회 시대를 묘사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마카베오 시대와 안티오쿠스, 안티오쿠스 시대를 예언적으로 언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카베오라고 하는 것은요, 예, 망치라고 하는 뜻이에요. 안티오쿠스 사 세, 이 사람 이제 신본주의와 인본주의가 이렇게 충돌합니다.
가정에서도요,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충돌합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충돌이 있어요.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충돌이 있다고요. 안티오쿠스 사세라고 하는 인물은요, 주전 백칠십오 년에서 백육십사 년, 십일 년 동안 통치, 통치를 했어요. 하나님의 교회와 백성의 참된 신앙을 위해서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그 신앙 안에서 굳건히 서 있었습니다. 남은 자들은요, 예, 돈이 많든 작든 그 안에 남은 자가 있어요. 지금, 지금도 이 시대에 남은 자들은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말씀을 듣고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양식을 살려고, 양식으로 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런 사람들이 남은 자입니다. 그 보니까 신구약 중간 시대에 다니엘이 정확하게 조명하고 그 시대를 다윗이 예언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한번 좀 들여다봐야 될 거 아니에요? 다니엘서 팔 장 오 절에 보니까 현저한 뿔이 있어요. 이 현저한 뿔을 알렉산더 대왕이다. 그래요. 현저한 뿔에서 넷이 또 나옵니다. 이게 이제 카산더, 리스코마코스, 프톨레미아, 프톨레마이오 왕조, 셀레우코스 왕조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 셀레우코스 왕조에서 안티오쿠스 사세가 나오거든요. 이것은 이제 예, 작은 뿔 하나, 예, 그중 한 뿔에서 셀레우코스 왕조에서 작은 뿔 안티오쿠스 사세가 나온다 이거예요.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영화로운 땅, 가나안 땅을 하, 이게 막 그냥 해치고 다녀요. 멧돼지처럼 막 그냥 뭐 앞뒤도 없어 그냥. 멧돼지가 한번 밭에 나타나면 곡식이든지 뭐든지 남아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죽이죠. 포수로 해가지고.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며칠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의 성소를 헐었다. 돼지의 피를 뿌리고요. 돼지로 제사하게 만들고요. 억지로 개종시키게 만들고 성경책을 보면 사형시켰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지금 복에 겨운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도 복을 달라고 기도하지만 이미 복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은 정도가 아니라요. 이 시대로 보면 우리는 그냥 넘치는 복에 복에 겨워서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북한에 있는 성도님들이랑 비교해 보면 우리는 복이 넘쳤어요. 탈북민들 말 들어보니까 세상에 음식 쓰레기 버린다 보니까 멀쩡한 거 버렸다고 가서 구워 먹었대. 삼겹살 우리는 날 지나면 냉장고에서 오래되면 갖다 버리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와보니 탈북한 사람들 와서 보니까 이 웬 고기야 이게. 아주 시큰 잡수였대.
그분들은 지금 몇백억 부자 됐습니다. 예, 뭐 이순신인가 보죠. 여자분 이렇게 뚱뚱하신 분이 떡장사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부자 되셨어요. 예. 북한 사람들 남해, 남한에 들어오면요, 정말 열심히 삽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 가끔 있지만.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그래봤자 십일 년이에요. 그래봤자 십일 년. 예. 말 타고 가다 떨어져가지고 뼈가 산산조각 나서 죽습니다. 이게. 그것도 막 예루살렘을 막 진멸시키려고 쫓아가다가, 그러니까 이게 백날 해봤자 십일 년이요. 권불 십 년, 십 년에서 일 년 더 늘었네요. 그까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요. 순교시킨 사람도 순교당한 사람도 죽어요. 순교당한 사람들은 그 순간에 죽지만 순교시킨 사람이, 죽인 사람 있죠? 지가 살아봤자, 자기가 살아봤자 몇 년을 살아? 에? 백 년을 살 거예요. 이백 년을 살 거예요. 노량진에, 노량진에 가면 사육신묘 있죠? 사육신묘. 막 소들이 막 양쪽으로 끌어요. 인체가 안 찢어지니까 칼로 이렇게 칼집을 내서 찢는데, 아이고 세상에 징그러워하죠. 예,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이렇게 잔인, 잔인해요. 음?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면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한 환난의 시대에 극복하려면 뭐 해야 돼요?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오늘 본문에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드렸어요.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듣지 아니하면 이 관리가 안 돼요. 우리 화단에, 화단도 관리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잡초가 나면 뿌려, 뜯어버리고 캐버리고 그리고 또 나죠. 관리하듯이 우리 영혼의 관리, 우리 영혼을 관리하는 방법은 뭐예요? 계속해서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관리를 받으셔야 돼요. 피부도 관리하고 세상에 뭐 있으면 그냥 다 그냥 요새는 막 레이저로 태워버리죠. 예? 태워버려 그냥 막. 어떤 분은 막 두 번 막 세 번까지 하는 분도 있는가 봐. 예? 예. 남자들도 한번 태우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환난과 시련. 시편 사십사 장 이십이 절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절에 그대로 인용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고난받는 상황과 상태를 묘사하고 있고요. 이는 시편 전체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지침이자 열쇠가 된다. 어떤 시편이에요? 사십사 장은. 아, 고난 중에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구나. 다 말씀을. 그래서 이 구절 전체가 신약시대에 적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이런 시대가 온다니까요. 올 수 있어요. 우리는 지나갔어요. 저기 저 용, 용산 쪽 밑에 들어가면 절두산인가 있죠. 절두산. 절두산. 그게 뭐예요? 목이 잘린 사람들이 무덤이요, 그게. 우리 초기에 예, 천주교가 타락하기 전에 왔을 때 천주교 그 신앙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순교를 당했는데요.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올 때 얼마나 많은 순교를 당했는데요. 토마스 선교, 저기 선교사님이요, 대동강에서 성경책 주고 목이 잘림을 당했습니다. 이러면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냥 본국에서 편안히 있으면 미국에 그 당시에 가장 그 뭐 그냥 편안할 때요. 그냥 복음 들고 한국 땅에 온 거요. 한국 땅에 대동강에 와서 성경책 한, 한 권 주고 그 자리에서 우리 저 예? 예수 모르고 그 좀 전에 말씀드렸죠. 순교를 당한 사람들아 순교시킨 사람이 그냥 가요. 우리는 어차피 시간, 시간 안에 이렇게 갇혀져 있어요. 길어봤자 칠십 년, 팔십 년이요. 요새는 좀 더 늘려보면 팔십 년, 구십 년, 아니 구십 년, 백 년이라 치자고요. 한 백 년. 그 살아봤자 뭐예요. 하나님 앞에 합당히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오늘 한 날을 살아도 도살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그 순교의 시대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떤 믿음을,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한 것 같으니라. 주를 위하여. 그게 순교는 누가 받으시는 거예요? 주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거듭났으면, 생명력이 있으면, 믿음이 있으면, 말씀으로 관리되어 있으면 이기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평소에 기도생활 하지 아니하면요, 환난과 시련 때 꺾입니다. 코로나 때 나가서 안 들어온 사람들 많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편하거든요. 코로나 이전으로 상황이 회복됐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요, 거의 회복되지 않았다고 그래요. 완전히 교회를 꺾어놨어요. 그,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알곡과 가라지가 이렇게 갈리는 거예요. 껍데기들은 나가게 돼 있어요. 어차피 쭉정이들은 나가게 돼 있습니다. 이래도 나가고 저래도 나가. 예. 돈을 벌어도 나가고, 예. 돈이 없어도 나가, 쭉정이들은. 그런데 알곡들은요, 돈이 있어도 들어오고 가난해도 들어옵니다. 자존심이 상해도 교회에서 남아 있습니다. 맞죠? 자존심이 상해도 교회 안 떠나.
알곡들은. 그런데 쭉정이들은요, 분위기 좋아도 나가고 나빠도 나가고 이래도 나가고 저래도 나가. 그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어차피 갈 인생들이니까. 응? 넉넉히 이긴대요. 어, 넉넉히 이기려면 어떻게 돼요? 말씀을 들으라고요. 내가 확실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런 믿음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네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의 명확성, 확실성을 보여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야죠. 예? 그래서 읽으면서 들어야 돼요. 또 내가 읽으면서 내 귀에게 들려줘야 돼요. 그죠? 들려줘야 되고 또 바, 바라봐야 되고. 그래서 시편 칠십팔 장 이제 관주 좀 보고 끝낼게요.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전해줘야 될 거예요. 자녀들에게 들려줘야 됩니다. 또 출애굽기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내가 내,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왜 애굽에 이렇게 엄청난 기적을 일으켰을까요? 알게 하려고, 전하게, 전해주게 하려고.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아니, 후일에 네 아들들이 묻기를 이게 뭐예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그때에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아들 중에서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그러니까 첫 것, 첫 것. 첫째를 다 죽인 것처럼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하나님도 첫째를 드리, 드리셨어요? 안 드리셨어요? 첫째, 첫 아들 바치신 거예요. 이, 그 얘기예요, 지금. 첫 것을 다 드리라고 하는 것은 나도 드리니까 너들도 해. 우리는 가장 중요한 첫 시간과 첫 번째 제물, 예? 십일절 하나님 앞에 분별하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꾸 첫 것을 드릴 수 있는. 주일도 어떤 날이에요? 첫날에, 빨간 날이 맨 앞에 있잖아요. 달력에. 그러니까 맨 첫 번째, 한 주의 첫날을 누구한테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게 원리요. 첫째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을. 예. 사사 육 장에 보니까 기드온이 말합니다. 아니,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이거 자기 얘기지. 하나님이 버리사 자기들이 먼저 버렸지.
잘 생각해보래요. 이렇게 성경을 보다 보면, 아유, 우리, 우리 저 자녀들 때 엄마는 나만 미워해. 언제 너만 미워하니? 너만 이뻐하지. 그죠? 똑같은 얘기야 지금. 예? 미디안 손에 팔려가지고 스스로 악한 짓을 하다가 팔려나간 거 아니에요. 신명 육 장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셨다. 아들에게 이르기를, 신앙교육이 중요한 거야, 안 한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저도 가끔 단꿈을 꿔요. 오늘 꿈은 말이죠. 주일학교 학생들이 막 쳐보니까 막 목사에 막, 막 잔뜩 있어. 그래서 목사님 빨리 내려와서 어떻게 좀 예배 좀 준비해 주세요. 막 성가대에 막 잔뜩 모여가지고 말이요. 그런 꿈이, 단꿈이 꿔졌으면 좋겠어요. 그 꿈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막 주일학생들이 막 한, 거의 한 열 명이네. 열 명도 어마어마한 인원이에요. 한때 열 명이었었는데 다 도망가 버려요. 그놈은 다 쫓아내더니 또 지, 지도 나갔어. <laughs> 어쨌든 참. 아이고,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교회의 앞날인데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자녀들 살려내야 됩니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여 싸우며 부흥의 때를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다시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한 것을 자녀들에게 들려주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